헌신의 사람, 탐욕의 사람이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유월절 엿새 전에 공생애 마지막 절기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한 일주일을 남겨둔 이제 마지막 한 주간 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정확히는 토요일입니다. 예루살렘 입성이 주일인데 바로 그 전날입니다. 고난주간 바로 직전이죠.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이르셨다. 예루살렘으로부터 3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고 에브라임 산지 들녘에 계시다가 베다니로 옮겨 오셨습니다. 거기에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마르다 마리아, 그죠? 누이 동생들을 둔 나사로가 있는 곳에 오셨다. 오늘 큐티 제목이 참 잘 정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큐티 본문 해설도 너무나 참 은혜스럽게 잘 정리를 해 놓으셨는데요. 중심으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큐티 제목이 헌신의 사람, 탐욕의 사람, 그렇게 돼 있어요. 당연히 헌신의 사람이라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 이 믿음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헌신의 사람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감사할 줄 안다는 거예요. 오늘 2절에 보니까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뭐해요? 잔치했다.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도 예수와 함께 앉아있다. 잔치 왜 했겠어요? 당연히 감사할 일이 있으니까 감사하죠. 근데 여러분, 솔직히는 감사한 일이 있다고 해서 감사를 다 표하냐? 꼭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감사 중에 조금은 부담스러운 감사가 있었는데, 예전에 초창기 때입니다. 저희 교회 개척하고 두산 위브 아파트가 입주될 때 첫 번째 입주 때 등록하셔서 한 만 2년 정도 교회 섬기시다가, 당신 아파트가 저 서울 왕십리에 재개발이 되고 다 재건축이 돼서 입주를 해야 할 권사님 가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2년을 잘 섬기시다가 서울로 가셨어요.
그런데도 왕십리가 어딥니까? 여기까지 교회를 오셨어요. 한동안. 그러시다가 못 나오셨는데 다시 2년이 지나고 나서 저희 교회가 그리워서 저쪽 어딥니까? 둔전 쪽에 양운애안이라고 하는 아파트, 거기로 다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저희 교회를 섬기시다가 자녀분들이, 그 남편분도 연세가 많이 드셨는데 집 가까운 데 오시면 좋겠다 그래서 수지로 다시 이사 가셨죠. 한동안 또 저희 교회를 섬기셨던 분이에요. 가끔 안부를 여쭙는데 정말 그분은요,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코로나 전엔 금요 기도회도 있었으니까 모든 예배를 한 번도 안 빠졌어요. 진짜로. 남편 되시는 분이 교회에 무슨 시험이 들어가지고 예전에 서울 사실 때 이쪽으로 이사 오셨는데 못 나오셨는데 저희 교회에 관심이 많으셨고 러브투게더라고 하는 전도 행사가 한 번은 초청이 돼가지고 그 계기로 다시 저희 교회 출석을 하게 돼가지고 잘 섬겼던 분이에요. 장황한 설교명이 있었는데 그 가정에 자녀가 한 분 계셨어요. 따님인데 나이가 좀 들었어요. 서울의 명문대를 다니고 아나운서도 했었고 또 무슨 마음이 있는지 그 아나운서 직장을 내려놓고 해군 장교로 군 복무를 한 경험도 있어요. 근데 그 따님이 나이가 들어가지고 로스쿨을 가겠다고 작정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헌금 봉투에 감사 예물이 올라왔는데 로스쿨 시험을 한참 두고입니다. 합격될 줄 믿고 감사 예물을 드린다는 그 헌금 봉투가 올라온 거예요. 지금 설명한 그 권사님이 올리신 거예요. 제가 근데 많은 기도 제목을 받고 또 많은 그런 감사의 어떤 고백들을 들어봤지만 아직 시험도 보지 않았고 시험도 좀 많이 남았는데 합격될 줄 믿고 올라온 예물이에요. 제가 좀 많이 그랬어요. 왜냐하면 아마 지금도 우리 권사님 예배 실시간 드릴 수도 있어요. 한참 드리셨으니까.
좀 당황스러웠고, 야, 이거 정말 합격 안 되면 어떡하지? 이 권사님 예배 그렇게 다 참석하시고 전도하면 전도하고 그렇게 애쓰셨는데, 근데 감사하게 로스쿨에 되셨어요. 로스쿨에 되셨고, 저희 교회도 그 따님은 저희 교회 출석하지 않았어요. 수원에 있는 교회를 다니셨는데 한번 감사하다고 인사차 한번 와서 인사 나눈 적이 있는데요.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감사도 있더라고요. 뭔가 정말 감사한 일이 있어서 감사한 것도 귀한데, 어떤 분은 아직 이루어지지도 <laughs> 않은 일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그렇다고 그 예물이 그렇게 제 기억에 많은, 물질적으로 그렇게 많은 건 아닌 것 같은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합격하실 줄로 믿고 미리 감사하는 예물 참 기억에 오래 남아요. 헌신의 사람은 감사가 마음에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잖아요. 감사가 없는데 어떻게 헌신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받으시는 헌신은 먼저 마음으로 감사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직접적으로 진짜 헌신을 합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나왔어요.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았다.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했다. 근데 그 향유가 어느 정도의 양이었나? 5절에 보니까 300데나리온을 판 값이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에요. 요즘으로 하면 저희 교회 공사 얼마 전에 건축 다 하고 했잖아요. 목수 장은 45만 원입니다. 하루 품삯이. 아무 기술 없는데 그냥 쓰레기 버려주고 쓰레기 주스러 오는 사람, 시다라 그러죠. 현장에서는 20만 원입니다. 하루 품삯이. 아무 기술이 없어도 20만 원. 얼마 전에 지불했습니다. 목수장은 45만 원. 그럼 얼마겠어요? 거기에 300을 곱하시면.
절대로 적은 액수가 아닙니다. 아마 최소 5천만 원 그 이상 되어지는 금액이죠. 그 향유를 주석에 나와 있습니다. 나드 순전한 한 근이라고. 나드는 특성이 휘발성이 강해서 옥합으로 봉해야 되고 사용할 때는 옥합을 깨트려야만 합니다. 그 입구를 똑 따는 거예요. 다시 쓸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붓는다. 참 귀한 헌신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겸손하기까지 해요. 과시하지 않잖아요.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다. 무릎을 꿇지 않고 머리를 숙이지 않고 그 행동을 할 수 있습니까? 이 정도의 헌신을 할 사람이라면 상당히 부한 가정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얼마든지 다른 밑에 사람을 시켜도 될 만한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본인이 겸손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려 당신의 머리털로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닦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죠. 헌신을 하면서도 그렇잖아요. 교회 안에 많은 일을 하면서도 그렇잖아요. 지시하면서 꼭 상전이 하인을 다루듯 뭐 연배가 많다, 아니면 오래 다녔다, 아니면 직분이 중직자다, 뭐 저 같은 사람이 제일 많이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일 수 있겠죠. 마리아는 그렇게 안 하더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7절 말씀에 보면 마리아가 그렇게 하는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예수님 말씀합니다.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영적으로 깨어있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은 사람이 누구예요? 마리아 아닙니까? 예수님의 자신이 집에 찾아올 때 마르다도 열심히 대접하려고 애를 썼지만 더 어떤 면에서는 좋은 편을 택했다라고 할 정도로 칭찬받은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을 귀담아 듣고 무엇을 말씀하시려는가 마음에 담았던 여인이 마리아 아닙니까?
일주일 있으면 예수님 돌아가십니다. 그 일을 위하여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것을 누구보다 마리아가 잘 아는 거죠. 마지막 가시는 그 길을 위해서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표하는, 영적으로 깨어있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더욱더 드러나게 하는 그러한 일을 감당하는 헌신의 사람, 너무 귀하죠. 그렇다면 탐욕의 사람은 누굴까? 가룟 유다 대제사장. 특별히 가룟 유다는 이 일이 있을 때 5절 말씀에 비난을 합니다. 뭐라고요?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선뜻 보면, 그쵸? 언뜻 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하죠. 너무 귀한 거를 한 번에 쏟아 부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 본인이 한 건 아니잖아요. 어찌 보면. 그렇죠? 주님께 온전히 본인이 마리아가 헌신한 것이잖아요. 쉽진 않아요. 선을 행해도 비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쉽지 않죠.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고린도후서 2장 15절 이하에 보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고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겠는가? 사랑으로 행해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무엇이라고요? 향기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전서 3장 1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비난은 선을 행해도 받는다, 안 받는다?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선한 일을 행해도 비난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이 어떤 생각 속에서 선을 행해야 되느냐? 첫째는 사랑의 마음으로 행해라. 둘째는 향기다. 내가 행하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든지 망하는 사람에게나 구원받는 사람에게나 향기로 드러날 수 있다. 그래서 악하게는 아니고 선하게 행해라. 다른 사람들 부끄러움 갖도록. 그러나 뭐는 감내해라? 비난은 감내해라. 아무리 내가 선해도 비난은 이렇게 저렇게 받을 수 있다. 두 번째는요, 탐욕의 사람은 위선이 있어요. 솔직히 그렇게 가룟 유다가 이야기한 본심이 뭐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맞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러라. 여러분, 훔쳐 가미러라. 에바스타젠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미완료 시제예요. 미완료 과거형을 썼어요. 그럼 무슨 거예요? 완료가 아니라 말이에요. 한 번 훔친 게 아니고 과거에만 훔친 게 아니고 지금도 벌써 제자가 된 지 3년이 됐는데 계속해서 틈만 나면 돈깨를 맡아서 신뢰를 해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못된 짓을 계속하더라, 그 말인 거죠. 300데나리온 5천만 원 이상을 부었는데 그거 아깝다. 돈으로 줬으면 그거 내가 취할 수도 있었는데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비난합니다. 위선이에요. 실제로 도둑질도 했어요. 네 번째는 뭐예요? 영적으로 무지하죠. 제자면 뭐합니까? 마리아는 장례를 준비하는데 제자들은요, 여기까지 올 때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 다른 공관서의 말씀에 보면 뭐예요? 누가 크냐고 뭐했죠? 서로 다투지 않았어요?
당신의 나라가 임한다면 내가 우편에 누가 좌편에 앉겠냐고 서로 싸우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영적인 무지죠. 마지막 한 가지 더, 10장에 보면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다시 살아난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를 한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직 살펴보진 않았지만 최후의 만찬 목요일날 저녁 때 받아 먹으라 받아 마시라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뭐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손을 같이 넣는 자가 나를 팔 것이라고. 당신이 체포되기 겟세마네 기도 동산에 기도하기 바로 직전 아니에요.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 밤 아닙니까? 메시지를 주는 회개의 마지막 기회를 줌에도 불구하고 탐욕의 사람은 회개하지 않아요. 대제사장도 마찬가지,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 오히려 살아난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하는 그 강팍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쉬움이죠. 극명하게 대조가 됩니다. 헌신의 사람과 탐욕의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는 너무나 분명한 것이죠. 바라기는 잘하고 계시는데 더욱더 감사가 있고 온전한 헌신이 있는, 그리고 겸손이 있는, 영적인 깨어있는 모습이 되어서 더욱더 존귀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신앙의 귀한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시 한번 마음에 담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심에 감사합니다. 자원함의 감사가 먼저 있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뿐인 감사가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낼 수 있는 헌신 또한, 그러나 그 헌신이 자랑이 아니라 겸손한 모습으로 무릎을 꿇고 주님께 마음을 쏟을 수 있는 그러한 헌신이 있게 해주시고, 겸손한 헌신 뿐만 아니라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영적으로 깨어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사역을 드러낼 수 있는 헌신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비난과 위선과 도둑질과 영적인 무지, 알면서도 더욱더 강팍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회개치 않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는 없도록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영안도 더욱더 활짝 열어주셔서 주님이 기뻐하는 온전한 간구와 중보의 기도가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